행정기관 업무를 소개하는 행정의 법칙이에요. 이번 시간은 동물생산업 허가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동물생산업 허가는 반려동물을 번식시켜 판매하는 영업을 말해요. 동물생산업 허가 없이 하면 최대 2년 징역 또는 2천만 원 벌금까지 갈 수 있어요. 동물생산업 허가를 받기 위한 절차에 대해 안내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단계, 입지와 가능 여부 확인부터 시작합니다. 특정 지역에선 번식 동물 종류 자체가 제한될 수 있어 제한구역이나 농지법, 도시계획 규제 여부 확인해야 합니다. 두 번째, 시설과 인력 기준 맞추기예요. 사육실, 분만실, 격리실을 분리하거나 구획 설치하고 바닥은 청소 소독이 쉬운 재질로 해야 합니다. 번식 가능한 개나 고양이 50마리당 1명 이상 인력 배치, 그리고 2025년부터 순차 CCTV 의무화도 준비하세요. 세 번째로 서류 준비입니다. 동물생산업 허가 신청서에 시설 내역과 배치도, 인력 현황, 사업계획서, 폐업 시 동물처리 계획서, 교육 수료증과 기타 추가 서류를 첨부해요. 네 번째, 제출과 심사 과정이에요. 관할 행정관청에 접수하면 15일 안에 서류 심사와 현장 점검이 이뤄집니다. 보안 요구 오면 바로 대응하세요. 행정사 대리 시 반려 없이 통과율이 높아집니다. 마지막 허가 후 관리도 빼놓을 수 없어요. 부모견 등록제, 개체관리카드 작성, 동물 등록, 실적 보고서 제출까지 철저히 하시고 폐업 30일 전 동물 처리 계획서 내세요. 자세한 건 새늘행정사합동사무소 블로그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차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